둘째로, 나사렛 예수는 사람의 아들입니다. 마가복음 10장 44절 45절에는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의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의 시작은 35절에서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주께 나와 여짜오되 예수 선생님이여 무엇이든지 우리의 구하는 것을 우리에게 하여 주기를 원하옵나이다. 여쭈오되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여기서 참 안타까운 것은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이 왕이 되시면 예수님의 좌희정 우희정이 자기의 형제들이 되고자 한다는 이 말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유대인의 왕이 되면 좌희정 우희정 이미 따놓은 돈, 그 당상으로 생각하고 싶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대속물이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나는 대속물로 이 땅에 오셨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빚 갚아주는 돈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왕이 되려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이 땅에 빚 갚아주려 오셨다는 뜻입니다. 생명이란 처음부터 인생은 빚이라는 뜻입니다. 육신으로 말하면 우리의 몸이 부모에게서 빚으로 태어나고 부모의 손길로 자라났으니 하나님은 빚이요. 영혼으로 말하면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을 빚으로 생각하기보다는 내 것이라 생각하고 사는 그 자체가 가련한 빚쟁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빚은 죽어도 갚지 못합니다. 그로 인하여 사람은 자기의 빚을 부정하려고 교만하여지고 악하여지고 뻔뻔스럽게 사는 것입니다. 정직성을 잃어버리고 겸손을 잃어버리고 사랑을 깨닫지 못하고 이기적인 삶을 삽니다. 오늘 야고보와 요한이 바로 그런 형체의 표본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는 모두 빚쟁이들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빚이 많으나 우선 깨닫지 못하고 더 빼앗고 받아서 높아지려는 심리적 현상을 인간 삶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나사렛 예수님은 자기 자신을 빚 갚는 사람으로 이 땅에 오셨다고 합니다. 우선 하나님께 빚진 자라는 것입니다. 그 빚은 목숨으로 갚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죄의 값은 사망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매긴 빚의 총액입니다. 1억이 아니고 1000억도 아니고 목숨 그 자체를 갚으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뿐인 목숨을 내어주고 나면 어떻게 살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마태복음 16장 21절에서 26절 말씀에서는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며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이렇게 말하니 예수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 일을 생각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거든 자기를 부인하라고 했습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르라 했습니다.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하면 잃는다 하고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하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삶을 살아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슨 유익이 있느냐라고 질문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이때부터라는 말은 나사렛 예수는 하나님의 그리스도인 것을 아는데 그의 진실된 모습은 상상도 못하는 제자들에게 자기는 이 땅에 빚 갚아주러 온 사람이라는 것을 말하니 베드로가 깜짝 놀라서 예수님을 나무랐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빚 갚아주는 영수증이 있으니 십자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영수증을 보고 빚을 탕감받은 사람과 아닌 사람을 가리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심판입니다. 심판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사람의 가슴에 과연 빚 갚은 흔적이 있는가를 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생명을 되찾는 유일한 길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없으면 하나밖에 없는 목숨을 잃어버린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바로 이 영수증을 주고 싶은 것입니다. 이 영수증이 바로 믿음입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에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 할 때 실상이라는 뜻은 손에 잡히는 영수증이라는 뜻이고, 그리고 뒤에 나오는 증거라는 말은 반박할 수 없는 원본이라는 뜻입니다. 이 말은 집을 사고 돈을 환불한 표를 우리는 영어로 타이틀 혹은 deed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집은 내 것이라는 증서입니다. 이와 같이 믿음이란 예수님이 나의 죽을 목숨을 대신하여 십자가를 지시고 빚을 다 탕감하셨으니 내 목숨을 돌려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갈라디아 6장 14절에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에 대하여 그러하니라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깨달은 것은 생명을 돌려받은 그 기쁨을 가장 큰 자랑으로 삼는 것입니다. 그 기쁨이 세상에 아무리 어려워도 또한 세상에 아무리 찬란해도 십자가에 못 박힌 이 육신의 죽음의 폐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나도 세상을 자랑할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뜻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는 나사렛 예수로 인류의 죽음 빚을 탕감하셨으니 우리는 이 한 가지 일을 분명히 믿음으로 영수증을 확실히 간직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마태복음 6장 33절 34절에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염려하고 걱정하는 것이 과연 무엇입니까? 생명의 빚이 얼마나 큰 것을 알고 있습니까? 그것이 바로 그 나라의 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정직하고 의로운데 우리가 진 빚은 반드시 갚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빚부터 탕감을 받고 새 생명을 얻으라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은혜를 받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축복은 빚 갚는 사람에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빚 갚는 영수증으로 보이면 하나님의 무엇이든지 구하는 것을 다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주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다윗이 받는 축복입니다. 그것이 아버지가 받는 축복입니다. 다윗은 그 비결을 다음과 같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시편 32편 1, 2절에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리워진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당하지 않은 자는 복이 있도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복이란 빚부터 갚는 자에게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철저하게 빚 갚는 일을 하기 위하여 행동 하나하나의 기도로 시작하고 기도로 마무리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비록 그가 실수를 해도 그는 자기의 생명의 빚을 갚은 사실을 알기 때문에 주님께 눈물로 회개하고 용서를 구하니 그에게 내리신 축복은 영원한 복으로 인류 역사에 남을 복음의 뿌리가 되었습니다. 죄사함의 영수증이 없으면 생각의 기쁨이 없고 힘이 없습니다. 그리고 행동의 규범이 보이지 않고 흩어진 삶을 삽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께 나오는 사람에게 그 영수증을 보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에는 영수증이 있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기쁘게 맞이하여 상을 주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다고 큰 축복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순서는 바뀜이 안 됩니다. 죄사함의 영수증이 없으면 아무리 복을 원해도 상을 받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라고 예수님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와 같은 십자가를 지고 또한 우리의 죄사함의 영수증을 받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